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이징크 소바.
네, 그냥 밀어야겠다. 시간이 없다.
아, 소리 내고 뛰면 안 돼. 소리 내고 뛰면 안 돼.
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서른 박았다.
방금은 설 못 박아도 뒤에 오는 애를 잡아야 돼. 삼백 원보다 총 떨구는 게 우선이야.
오케이, 오케이. Sorry, sorry. 팔아. 안 보여요? 다운.
나이스.
아, 대시를 이쪽으로 가면 안 되죠. 하나 더 다운.
없다. 나이스.
나이스. 에이, 성수아, 너가 여기 C 한 번만 뿌려주고.
킬조이 시간 있냐?
여기 C를 뿌려달라고? 그러니까 처음에?
어.
연막 깔고 저까지 벌리는 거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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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백 사이트. 아이고, 이거 이거.
우리 fake A 한 다음에 C 가자.
저리 비켜! 눈을 가려주지.
Smoke 같구나. 오케이.
오케이, 나.
뒤, 뒤, 뒤 하나. 나이스.
무결점 플레이.
나이, 나이스.
나이스.
유호.
자, 레전드 비러시. 청송아, 여기다가 C 하나만 뿌리고 가자.
오케이.
오, 비러시. 비러시.
그럼 바로 밀게요. 소바, 소바 오면?
오퍼컷. 어퍼컷.
나이스.
무결점 플레이.
나이스.
역시 나는 이래서 지시해주는 형이랑 게임을 해야 돼. 누군가가 나를 조종해줘야지 잘해.
나이스 리콘. 나이스. 응.
어, 뒤 왔다.
나이스. 레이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까비.
나비.
까비, 까비.
가비.
그놈의 엔티알은, 씨.
일본인 줄 알아듣나?
알아듣지, 얘네가 이 시초인데.
그렇다.
어이구, 이게 죽어? 아이고.
이거 상대 오퍼 있으면 더 무리하지 말고 빼, 무조건.
공수교대전
아,
저거에 당해주면 안 돼.
최종 라운드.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소발해. 오면, 오면. 쏘리.
Don't fight, don't fight, 이 새끼야.
적군이 한
B. 깔끔하게 클리어하고. 어, 하라리.
오케이. 나이스.
아, 나 앞으로 나가는 줄 알고 don't fight 했는데 뒤로 빼고 있었구나, 레이나야.
매치 포인트.
안되겠다, 형 이거 실내의 바위 한번 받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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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실내의 바위 한번 받고. 아, 밴달아 맞네. Thank you.
있다. 우리만.
나이스. 레이즈 보였나? 나이스. 이거 레이즈 A 파스시도.
어, 나이스.
오! 오, 뭐야. 뭔데?
네.
오늘 샷은 살아있네.
아, 나 솔켜야겠다.
공격팀
이거 봐, 우리 좀 불러보자, 얘들아. おはよう,おはよう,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아,
벽 발동.
미드는 하나 잘랐고.
벽 발동했고.
잘랐다. 나이스.
온다.
클로브 아웃. 한 명 남았습니다.
왼쪽인가?
나이스.
내 얼굴이 안 보여서 모를까봐.
너무 잘 막았다.
나이스.
나이스.
벽 발동. 한심하게 섬광탄 함정 파괴. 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공격기 준비 완료.
나이스.
그러니까 지금 형이 오 킬, 내가 칠 킬이네? <laughs> 이게 무슨 팀운일까?
아이고, 너 브리핑하는 거 한번 연습해볼래? 누가 여기 있다, 누가 어떤 스킬을 썼다, 몇 명 발소리가 들린다까지 브리핑 한번 해봐.
아, 오케이 오케이. 드론 壊してください.
브리핑하고 Z 있다.
오케이. 제트 있고, 소바 있었고, 클로브 있고, 어, 쓰리.
쓰리 에이. Z 소바 클로브. 인사이트.
개코도 있었어요.
이걸로 셋.
그게 더 푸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걸 에이스 못해. 나이스.
도망칠 곳은 없다.
소바, 개코, 제트.
음. 예.
나이스. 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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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우와 씨.
무기들을 바쳐라. 클로브 아웃.
A plant.
플랜트 끝났어요? 둘 다 여기. 아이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이게, 아, 쏘리. 이게 안 사졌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요!
와, 다행이다 씨.
비클러치 뭐야?
섬광탄 설치. 아직 준비 중. 적중. 조심해라. 괴물 간다.
그, 뒤 백사, 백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원택 개 맛있는데?
아, 오늘 날인 것 같은데. <laughs> 이게 혼서지.
와, 혼서.
하나, 두 개다.
벽 발동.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나이스.
으,
우리 팀 클로브랑 제트 포지션이 좀 레전드긴 하다, 그지?
서로 바라보고 있어. 소개팅 중이야 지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여기 하나 있다. 소바. Top 하나 소바. 소바 다운. 뒤는 봐야겠다. 어, 뒤네.
나이스. 잘했다잉.
나이스.
그래서 좋은 기억이 생길 줄은 몰랐.
바이바이. 좋다, 좋다.
나쁘지가 않았다. 형 몇 점 올랐어요?